구매 라인도 이 구간이니까 현재 자, 올랐다 조정 올랐다 떨어졌다 라고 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야. 여기서 한번 낙폭이 있을 겁니다. 여기서 조정이 있어야 돼. 사천팔백 원까지만 잡으면 저는 무탈하다고 보거든요. 그렇지. 사천팔백 원 아래로 떨어지고 있어. 자, 매수가 나갑니다. 하림 사천팔백 원 아래 매수. 매수 매수 매수. 하림 사천팔백 원 아래 매수. 하림 사천팔백 원 아래 매수. 자, 쭉쭉쭉쭉쭉. 자, 쭉쭉쭉쭉 떨어지고 있습니다. 사천팔백 원 아래 매수. 자, 하림 라이카님 하림 사천팔백 원. 사천팔백 원 아래 매수합니다. 자, 다시 하림 올라와. 사천팔백 원 잡아주고. 자, 조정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사천칠백오십 원 라인에서 원래 매수가를 드렸어야 되는데 못 잡았을 겁니다. 아마 못 잡으셨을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사천팔백 원까지 매수가를 드릴 거고요. 사천팔백 원. 사천팔백 원 제가 계속 기다리라고 말씀을 드렸죠. 사천팔백 원입니다. 자, 물량 많이 매수 매도하고 있습니다. 현재 눌림 구간도 있고 제가 봤을 때는 변곡점, 단기 변곡점은 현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전에 시세에 왔던 것들은 장대 양봉이 한, 아, 음봉이 한번 나와주면서 하락세로 눌림 구간이 있었고, 눌림 구간 다음에 다시 여기가 변곡점인 줄 알았으나 박스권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박스 형태가 현 기준 잡고 이렇게 이 단으로 내려온 겁니다. 근데 하락 서킷을 가줄까? 난 이것도 의문이네. 이렇게 지금 눌러 앉으면서 분봉 라인으로 계속 눌러줬는데 지지는 해주고 있고. 자, 매수가 대비 일 퍼센트. 자, 하림 매수가 대비 일 퍼센트. 자, 일 퍼센트 수익 구간. 자, 장대 양봉 나와줘. 나 이제 가야 돼. 자, 이제 가자. 자, 외쳐본다 하림. 외쳐본다. 사천구백 원 슈팅! 하림 슈팅! 매수가 대비 일 점 오 퍼센트. 자, 세 번째 수익 구간입니다. 세 번째 수익 구간. 자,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. 이 퍼센트 하림 이 퍼센트 수익 구간. 이 퍼센트. 자, 하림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세 번째 수익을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 우리 백스터방 하림 종목 세 번. 한 놈만 팹니다. 매수가 대비 이 점 오 퍼센트. 자, 하림 이 점 오 퍼센트. 여기서 대금 들어오지 않으면 물량 정리하고 대기하세요.